그동안 전자칠판 사용하기 너무 불편하셨죠? 이제는 기존의 전자칠판은 잊으세요. 현대아이티 HDP 시리즈는 EDLA 인증 구글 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대형 태블릿을 쓰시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휴대폰 사용과 동일한데 크기만 커진 거죠. HDP 시리즈 첫 화면을 보시면 익숙한 앱이 보이시죠? 화면을 옆으로 밀면 다양한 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필요한 앱이 있으시다면 구글 플레이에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학교나 학원에서는 판서 앱, 교육 앱, 출결 앱을 사용하시고 회사에서는 줌, 에버노트, 트렐로 등 업무와 관련된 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넷플릭스, 디즈니, 티빙 등 OTT 서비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임 앱도 다운받아 엔터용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65인치부터 75, 86, 98인치까지 있는데요. 사이즈는 다르지만 스펙과 기능은 동일합니다. 그럼 전자기기에서 가장 중요한 스펙부터 살펴볼까요? 8개의 CPU와 32기가 램으로 다중 작업을 해도 속도가 느려지지 않고 용량이 큰 파일이나 4K 영화를 다운로드 받아도 될 만큼 512기가의 넉넉한 저장 공간, 이렇게 높은 스펙을 자랑하는데요. 이번 HDP 시리즈에 새롭게 적용된 여러 기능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제품부터는 EDLA 인증, 지문 보안, 다이얼 형식의 hotkey, 더 좋아진 스피커의 우퍼, 8K 카메라와 마이크, 16분할 미러링, 빛방사 방지, 그리고 무상 AS 기간이 1년에서 2년으로 늘어났습니다. 세부적인 스펙 사항은 네이버 쇼핑몰과 블로그를 참고하세요. PC를 연결하거나 연결하지 않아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원하는 환경에서 사용하세요. 대형 태블릿으로도 사용 가능한 HDP, 지금 바로 알아보세요.